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사단법인 대구기독교총연합회는 2일 대구 동막교회에서 2018 대구 기독교 부활절연합예배 준비위원회 첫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예배에서 대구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김기환 목사는 이번 부활절연합예배는 교인들만의 부활절이 아닌 믿지 않는 영혼들을 초청해 함께 찬양하고 기뻐하는 예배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선 고신교단 측 대구 서문로교회 강학근 목사를 대구 부활절연합예배 준비위원장으로 위촉하고 각 분과별 조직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교단별로 진행되는 수요 조찬기도회 준비 조직을 기존 기도분과위원회에 포함해 강화하기로 하고 기록영상분과를 신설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매년 2만여 명의 성도들이 모여 전국 최대 규모로 진행되는 대구 지역 부활절연합예배는 오는 4월 1일 주일 오후 3시 대구 충성교회 최영태 목사를 강사로 대구스타디움 주경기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